만약에 수행자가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여러분들이 무엇이 지금 제일 중요하냐? 사망귀진이에요. 사망귀진. 망념을 버리고 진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것이 이제 핵심입니다, 지금. 망념을 버리고 진으로 돌아가는데 어떤 것이 망이냐? 하늘은 본래 아주 창창하고 창창해서 그야말로 색이 없는데 파랗게 보이는 이유가 뭐 때문이냐? 장자가 그랬거든요. 너무 멀고 너무 아득해서 푸르게 보이는 것인가? 참 하늘을 쳐다보고. 이렇게 왜냐하면 이 방에서 보니까 안 파랗잖아요. 하늘은 지금 파랗지가 않죠, 지금. 이 방, 이 공간도 하늘이죠. 근데 저 하늘을 쳐다보면 파랗죠. 그죠? 아득하고 아득해서 이 파랗게 보이는 것인가 했는데요. 그 하늘을 가리는 것은 뭐냐? 구름이죠. 하늘을 가리는 건 구름이에요. 사람 마음도 본래가 무색이에요. 사람 마음이 색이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개성시대 해가지고 자기 빛깔 내기에 바쁘거든요, 세상이. 그게 제일 나쁜 겁니다. 자기 빛깔 내기 시작하면은 나무 빛깔하고 부딪혀야 되잖아요. 다 그거 왜 그런 생각들을 하는지 이해를 못해요. 개성시대, 그것이 자기 빛깔 낸다는 것이 개성인데 그것은 결코 저기 뭡니까? 동물 세계에 딱 필요한 사고방식이지 사람에게 필요한 사고방식이 아닙니다. 동물 세계에서 보면은 꿩도 보면은 숫공은 얼마나 화려해요. 그죠? 화려한 이유가 뭐예요? 암꽁 유혹하려고 화려하단 말이야. 예, 암꽁 꼬시려고. 그거 동물 세계에서 그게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동물 세계가 하는 일이요. 빛깔 강조하는 것은 동물들이 하는 거예요. 동물 세계가. 되세요? 그러면 사람은 빛깔을 강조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 속 깊은 것으로 경쟁을 해야지. 맞죠? 그래서 이 사망, 망을 버려라, 망. 그러면 하늘을 가리는 것은 구름이요, 사람의 본심을 가리는 것은 뭐냐? 망이거든. 망인데 이 망이 뭐냐? 착각이 망이다 이 말이에요. 잘못 판단한 것이 망이다 이 말이라요. 되시겠죠? 예. 그래서 이 망을 내버리면은 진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랬는데 어디가 진이냐 그러면 망을 내버리면 그 자리가 진이에요. 망 버리고 나서 돌아갈 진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되셨죠? 망 버리면 그 자리가 바로 진이다. 예, 진으로 딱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응주벽관이면 응주벽관 하는 것은 벽관이라고 하는 것은 벽을 쳐다보고 앉는 것이 벽관입니다.
벽 쳐다보고 앉았는 거. 그러면은 벽 쳐다보고 앉았는 것이 뭐겠어요? 벽 앞으로 뚫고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네, 뚫고 나갈 수 없는 은산철벽 앞에서 그걸 뚫고 나가는 공부가 이제 이 좌선이거든요. 그런데 응주하는 것은 뭐냐? 굉장히 중요한 말이 이게 응주입니다, 지금. 그래서 응시하는 거예요, 응시. 응주하는 것은 응시예요, 응시. 그러면 응시란 말 알죠? 한 군데 거기다 딱 마음 먹으면은 눈동자 다른 데 안 움직이고 그 자리를 계속 주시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은 아까 봤던 것이 또 보니까 다르고. 여러분들, 여기 저 화가들 그림 그려놓은 전시장에 가본 일 있죠? 그 그림을 한번 쭉 둘러봤을 때게 하고, 둘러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가서 자세히 보는 거하고 그 작품이 달라요? 똑같아요? 다르죠. 또 가서 보고 또 가서 보고 또 가서 보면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에요. 무엇이 응주라는 거 하는 것은 응시하는 거예요. 응시하는 것은 한 가지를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살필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한 가지를. 근데 우리는 어떻게 지금 바쁜지 응주를 못하는 거예요. 응시를 못해요. 응시를. 이거 봤으면 어디 딴 데로 얼른 돌리느라고 바빠 지금. 또 저쪽으로 봐서 또 저리 돌려야 되고. 예? 막 이게 찾다가 하나도 못 찾고 말어. 항상 응시한다. 이해가 되시겠죠? 예. 여러분 이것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 집에서 여기까지 오실 적에 수많은 사람을 보고 왔지만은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온 이유가 뭐냐? 기억이 하나도 안 나잖아요. 길거리에 본 사람 기억나세요? 안 나는 것은 응시를 안 하고 그냥 왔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 사람을 안 봐서 기억이 안 나는 게 아니에요. 눈이라고 하는 것은 응시 안 하면은 봤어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러면은 기억이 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응시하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응시하면은. 그러면은 지금 날마다 날마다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많은 사람 봤으면서도 하나도 기억을 안 한다 이 말은 우리는 이 세상에 보는 것을 다 놓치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지금 하나도 제대로 보질 못하고 전부 놓치고 다니는 거예요 지금. 그래 놓고는 다시 찾으려고 하니까 언제 찾아? 그게 찾아지나요? 자, 1년 전에 종로 네거리에서 지나갔던 마주친 사람 지금 찾아보라 머릿속에 찾아지는가? 그 찾을 수 없는 것을 또 찾고 앉았어요. 그러면 영원히 그것은 잘못 간 거란 말이죠. 되시겠죠? 자, 응시 항상 거기에 딱 눈동자 다른 데 움직이지 말고 정말로 자세히 관찰할 줄 알아야 된다 이겁니다 지금. 그래서 응주백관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무자무타하야. 나도 없고 남도 없고, 이 말은 아상도 없어지고 인상도 없어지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장상 우리 했죠? 예. 지금은 왜 아상이 생겨요?
자세히 나를 관찰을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정말로 자기를 관찰해 보면은 무엇이 보여야 되느냐? 자기의 가장 잘못된 단점이 보여야 돼요. 이것을 업처라고 그래요. 자기의 단점. 나는 이렇게 부족함을 가지고 있구나. 나는 이렇게 모자람을 가지고 있구나. 이게 보여야만 돼요, 여러분. 그죠? 예, 그런데 앉았을 때마다 자기 장점만 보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공부하고는 거리가 너무 먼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기 장점만 보이면, 아, 내가 그때 누구한테 뭘 줬지, 내가 뭘 해줬지, 아, 내가 어디 가서 또 어려운 것을 해결해주고 왔지. 밤낮 이 생각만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계속 상이 높아져가지고 아상 때문에 아상에 이제 이거 눌려 죽어, 자기가. 자기 아상에 자기가 눌려 죽는단 말이에요. 근데 절대로 그건 보지 말고 자기 단점을 보는 거예요. 되시겠죠? 네. 그래서 자타가 딱 없어져 버립니다. 그랬더니 거기에는 또 뭐가 없느냐? 범부도 성인도 없어져 버리더라. 부처도 중생도 없어져 버려. 똑같은 자리가 되더라. 이게 아까 동일진성 그랬죠? 진짜 마음은 동일하다. 우리 마음은 부처님 마음 내 마음 똑같다 이 말이죠. 그러면 부처님 마음하고 내 마음만 똑같은지 아세요? 하늘의 마음 내 마음 똑같아요. 하늘의 마음 내 마음 다 둘이 아니다 이 말이죠. 둘이 아니 똑같아. 이렇게 될 적에 하늘로 더불어서 나는 하나가 되고 우주로 더불어서 내가 하나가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견주불이하고, 견주불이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정말로 어떤 일에도 꼼짝 않고 부동하는 것을 견주불이거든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동요가 심하냐. 동요. 아무리 점잖은 사람도 옆에서 살살 갈구면 동요가 돼버려요. 갈구는 거 간단해요. 저도 많이 겪어봤거든요. 스님 제일이에요. 그러면 속으로 웃어. 근데 아무 말도 않고 별로 표정 없으면 별로 기분 안 좋거든. 동요 됐어요? 안 됐어요? 동요 됐죠 지금? 예. 근데 환호를 하고 해도 동요되지 않고, 아이고 뭐 저따위 소리를 해도 동요되지 않고, 어떤 상황이 와도 나를 모함해가지고 아주 그냥 아주 나락으로 떨어뜨리려고 해도 동요되지 않고, 이렇게 동요가 적어야 돼. 동요가 적어. 그러면 동요가 적으려면 아까 뭐라 했어? 물이 깊으면은 돌멩이 던져가지고는 끄떡도 안 하죠. 바위돌 던져도 끄떡도 안 해요. 물이 깊으면은. 그런데 물이 옅으면은 모래만 던져도 출렁거려. 되겠죠? 우리 옅은 물에서 물 가지고 살지 말자고요. 깊어져 가지고 살아야지. 그래서 절대 견주에서 동요되지 말고 적연무위하니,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적연해가지고, 적연하다는 것은 동요가 없는 것을 적연 그래요. 고요적자잖아요. 고요적자니까 동요가 없죠. 그러면은 동요가 없으면 다음에는 뭐가 되느냐? 무위가 돼요. 무위. 무위는 무엇이 무위냐 그러면은 무위, 해도 함이 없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에게 선을 베풀어도 선을 베품이 없이 베푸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선을 베풀고도 베풀미 없이 베푸는 데가 딱 한 군데 있어. 그 요즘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애들한테는 다 그래요. 자식한테 베풀고 자식한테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너 나한테 잘해 이 생각 안 하죠, 솔직하게. 그게 엄마란 말이야. 근데 그 마음을 온 세상에게 같이 써. 온 세상에게. 그러면은 이 사람은 가장 최고의 인격자입니다. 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을 뭐라고 하느냐? 이입이 된 사람이다. 이치로 들어간 사람이다.